이번에 Y컷인 M, large, double large에 대해서 더블하트 측에 문의한 결과들과 제가 경험한 것들을 같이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Y컷부터 공기를 빼줘야 되나요? 인데요. 어, 제가 더블하트 측에 물어봤어요. 아니, 애기가 M컷으로 바꿨는데 이제 백 일쯤에 분유량이 줄었을 때 아, 또 사이즈 문제인가 싶어가지고 S에서 M으로 올렸는데 한 처음에 이, 삼 일 정도 잘 먹더니 읍읍거리면서 더 이상 먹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많이 나와서 힘든 건지, 그래서 공기를 S처럼 빼야 되는 건지 물어봐서 물어봤더니 이제 하시는 말씀이 젖병을 기울 똑같이 S처럼 이렇게 다 섞고 나서 이렇게 기울였을 때 물이, 그러니까 분유가 쭉 나오면 공기를 빼면 된대요. 근데 제가 이때까지 단 한 번도 그런 경우를 본 적이 없거든요. Y컷인 경우에는. 그래서 이제 어쨌든 더블하트 측에서는 그렇지 않으면 공기를 뺄 이유가 없다 라는 게 공식적인 답변이었고, 어, 지금 제가 M, large, double large 세 가지를 써봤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그런 적은 없었어요. 나온 적은 없었고, 가끔씩 이제 흔들고 애기한테 줄 때 여기 끝부분에 약간 맺혀있는 경우가 종종 있긴 했는데 그 정도? 이게 쭉 나온 적은 옛날 에스에스나 S처럼 물총처럼 나오는 적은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아, 이거 흡착이 되더라. 흡착이 심한데 이거 어떡하냐. 그래서 제가 또 이 부분에 대해서, 이거는 근데 물어본 건 아니고 제가 경험한 걸로는, 저는 공기를 빼줄 필요가 없다고는 하는데 빼줬어요. 근데 이게 S나 에스에스처럼 진짜 공기를 빼줄 목적이라기보다는 이렇게 푸슝하는 거 있잖아요. 다시 열고 요렇게 하면 여기 안에 만약에 껴있던 분유 찌꺼기라던가 물방울들이 이제 펑 터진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열고 다시 닫은 다음에 한 번 정도 더 하고 다시 다 이렇게 하고 하고 줘요. 그러면 단 한 번도 흡착이 된 적이 없습니다. 음, 지난번 제가 급해가지고 언제 한 번은 이렇게 바로 줬더니 먹는 것 같은데 뭔가 이제 뽀글뽀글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더블 같은 경우에는 잘 먹여야지 뽀글뽀글 하면, 그러니까 잘 먹는다는 그 사인이 뽀글뽀글한 그 거품이 올라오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잘 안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봤더니 여기 부분이 이렇게 붙어 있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그다음부터는 뭐 공기를 빼준다라는 의미보다는 흡착된 것을, 그러니까 여기 에어밸브에 껴있는 어떤 것들, 만약에 물기라던가 그런 것들을 그냥 펴줄 목적으로, 없애줄 목적으로 이제 공기를 빼고 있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영상들을 종종 보다 보면 여기 보시면 여기 요 점 모양 있잖아요. 여기랑 이 에어밸브 부분을 맞춰서 끼워야 된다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물어봤어요. 이거는 더블하트에. 아니라고 합니다. 아무 이유가 없고 그냥 근거 없는 이야기고, 그냥 이제 이런 것을 찍어내는 틀을 금형이라고 하는데 그냥 그것의 공정에서 생기는 이 홀, 그 점인 것이지 이것 때문에 뭐 제대로 못 먹는다던가 그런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근거 없는 이야기입니다. 어, 그리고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어, 젖병을 원래 먹는 사이즈보다 크게, 마-, 크게 주게 되면은 공기를 많이 먹는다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거는 플라스틱인데 기존에 제 지인한테 받은 유리젖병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사용 중에 있었는데 이제 제가 마미톡이나 뭐 맘카페에서 글을 보니까 공기를 많이 먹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애기가 안 먹으니까 별별 생각을 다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아, 혹시나 싶어서 그냥 백육십 밀리리터짜리, 이건 백오십 밀리리터죠. 백오십 밀리리터짜리 모임 유리젖병을 제가 새로 중, 당근으로 구해와서 이제 수유를 했어요. 근데 뭐 결과적으로는 안 먹는 건 뭐 크게 개선된 건 없었고, 공기를 더 많이 먹는다? 적게 먹는다? 잘 모르겠어요. 경험적으로는 그렇고, 어, 더블하트 측에 얘기를 했더니 음, 그렇진 않대요. 뭐 공식 답변은 그렇지 않다였습니다. 만약에 보면 이렇게 수유할 때랑 그리고 이렇게 수유할 때랑 어쨌든 여기 앞쪽에 분유가 차 있는 거지 앞쪽에 공기가 많이 있어요. 그냥 공기를 먹겠죠. 근데 그게 아니잖아요. 그리고 공기를 먹는 게 뭐 여기에 공기를 잘못 먹어서일 수도 있지만 대부분이 입 주변으로 이제 공기가 들어간다고 하는 거잖아요. 양옆으로 그 입 꼬리 주변으로. 뭔 상관이겠어요. 사실 상관이 없죠. 근데 다만 어, 저는 유리젖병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지금 이건 플라스틱이지만 다시 얘기하자면 어, 유리젖병 같은 경우에는 음, 어쨌든 플라스틱보다 두께도 있고 하니까 젖병을 큰 걸로 사용해서 예를 들어서 팔십 밀리리터를 먹이는데 이 사이즈로 이용을 한다. 그러면 여기까지밖에 안 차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희는 흔들잖아요. 그래서 조금 더 빨리 식는, 느-, 식는 느낌이 있어요. 빨리 식는다. 그래서 그리고 어쨌든 유리, 저는 유리젖병 사용하는 사람이니까 이렇게 출산하고 얼마 안 돼서 큰 걸로 먹이면 손목이 아파요. 왜냐면 십 분, 십이 분 그렇게 가지고 이렇게 같은 자세로 계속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음, 그때그때 분유 양에 맞는 젖병을 사용하는 거를 권장하는 거지. 그리고, 어, 저희 딸이 분태기를 심하게 겪었을 때 막 맘카페에 그런 얘기가 있어요. 구멍을 뚫어라. 그러니까 제가 느낀 건 뭐였냐면은 S로는 먹기가 이제 짜증이 나고 지가 원하는 만큼 안 나오니까. 근데 M으로 먹긴 버겁고 그랬었던 것 같아서 제가 모유 이 단계로도 바꿔봤어요. 모유 이 단계는 음, 모유 미단계는 이렇게 구멍이 두 개거든요. 이것도 근데 어, 홀컷, 안 빨아도 그냥 줄줄줄 나온다. 그래서 음, S로 먹이고, 그러니까 홀컷으로 먹이고 싶은데 M컷은 못 빨 때, 아, M컷이래, Y컷은 못 빨 때 모유 이 단계를 추천을 해줘서 해봤는데 못 먹더라고요. 이건 사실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저희 딸 같은 경우에는 적응을 못했어요. 그리고 그때 완전 못 먹을 때여가지고 저도 이제 못 먹는 걸 계속 권, 그러니까 몇 번 시도하면은 잘 먹었을 수도 있는데 뭐, 무서워서 못 먹이겠더라고요. 어쨌든 이런 식으로 두 개도 이제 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S에다가 바늘로 구멍을 몇 개를 더 내라, 뭐 그런 이야기가 있었어요. 근데 이제 제가 몇 번 그렇게 했는데 처음엔 또 잘 먹는 것 같더니 또 안 먹더라고요. 결과적으로 지금 생각해보면 그냥 먹기 싫었던 시즌인 것 같고, 어, 공식적으로 더블하트에서는 뚫지 말라고 해요. 어쨌든 자기 제품들, 제품이고 하니까 뚫지 말라는 게 공식 의견이겠죠. 근데 이제 뭐 효과 본 사람들도 있고 저처럼 아닌 사람들도 있기는 한데 뭐 어쨌든 더블하트 측에서는 추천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저는 만약에 그렇게까지 해야 된다면 그냥 아예 모유 이 단계 아까 전 구멍 두 개인 그거를 갖다가 사용하는 게 더 낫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마지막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전화하세요. 모유실감 고객센터 전화 정말 잘 받아주고요. 육아 상담도 해주십니다. 육아 상담이라기보다는 수유 상담을 엄청 디테일하게 잘 해주세요. 그 상담원분들도 다 이제 더블하트 이 제품 이용해서 뭐, 뭐 어쨌든 제품 <laughs> 거기 직원분들이니까 이제 더블하트 많이 사용하셨던 분들의 이제 자기들 경험도 이야기해주고, 저 같은 경우에는 되게 도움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막막하잖아요, 엄마들이. 맘카페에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전부 다 틀렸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그렇다고 다 과학적이고, 과학적이고 공식적인 의견은 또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각 젖병마다 사용하는 방법들이 뭐 거의 거진 비슷하겠지만 다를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음, 꼭 궁금한 것이 있으면 더블하트 홈페이지 가셔도 이제 자주 묻는 질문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전화했어도, 전화했을 때도 아주 상담을 잘 받아주시기 때문에 거기에서 한번 의견을 구하는 것도 중요한, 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